안녕하십니까. 태권도장다물원 사범 유경민입니다. 어, 제가 이번에 설명드릴 어떻게 보면 첫 시간 첫 샘플 영상인데요. 설명드릴 태권도 기본 시작은 기합입니다. 기합과 함께 이제 호흡도 같이 설명을 할 텐데요. 우선 음, 어떤 무술의 동작, 기법, 전술에 앞서서 무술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수련의 체계, 그리고 단순히 적을 살상하고 이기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사람 자체의 어떤 가능성이나 신체의 기능 자체를 발전시켜 나가서 어느 수준 이상을 만드는 게 무술과 싸움 기술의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짧게 하고 기합을 넣게 되는데, 어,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기합은 호흡과도 굉장히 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. 우선 기합, 소리를 내는 거를 하셔야 되는 이유가 보통 네 가지, 다섯 가지 정도 되는데 짧게 세 가지만 줄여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는 바로 부상 예방의 효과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힘의 발산의 효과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스트레스 해소의 효과가 있습니다. 하지만 기합을 언제나 계속 반복적으로 내실 수는 없어요. 어, 물론 이거는 무도가 아닌 뭐 스포츠 경기나 이런 쪽에 더 가까울 수도 있겠는데, 상대방과 어떤 교전을 하시면서 지속적으로 으아 하고 계속 소리를 낸다는 게 굉장히 어렵죠. 목에도 부담이 될 수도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기합, 이 기합을 하는, 기합에 준하는 호흡을 하셔야 됩니다. 기합을 넣을 때 하! 해서 짧고 강하고 배에 힘을 줘서 소리를 지르죠. 어, 중요한 거는 소리, 배에 힘을 주어서 어, 이 코어를 단단하게 하셔야 합니다. 하! 했는데 배에 힘을 빼시고 소리가 떨어져 버리면 하! 하면서 배에서 힘이 새게 되죠. 이거를 막아주셔야 되는데 짧게 배에 힘을 주어서 띠가 탁 튕겨서 울릴 정도로 하! 하고 힘을 주셔야 됩니다. 역시 마찬가지로 호흡으로 가시게 되시더라도 동작 하나에 강하게 힘을 주어서 배에 어, 호흡을 짧고 굵게 뱉는 듯한 그런 방식으로 호흡을 해주셔야 됩니다. 뭐 잘은 못하지만 동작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가, 짧고 굵고 강하게 배에 힘을 주시면서 호흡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동작을 하시면서 쉽지 않으실 텐데요. 어, 앞으로도 많이 연습을 해주시고, 그리고 음, 뭐 호흡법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다른 무술들은 허 이러기도 하고, 어떤 무술에서는 짧고 강하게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. 어떤 호흡이 맞고 틀리다, 뭐 기합 안 넣는 무술들도 많이 있습니다. 고, 소리를 지르는 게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동작 자체를 어, 좀 더 이런 면이 있다, 뭐가 더 낫다가 아니라 이런 동작에 이런 장점과 이런 목적이 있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고 수련하실 때 조금 더 적용을 해주셔서 어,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